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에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분당 생활권으로 유명한 신현동에 위치해 있는 가성비가 뛰어난 멋진 테라스 빌라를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내부 공간도 넓지만 기준층 금액도 안 되는 금액으로 아주 멋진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 크기는 거의 20평 정도로 웬만한 타운하우스나 전원주택 부럽지 않을 정도의 프라이빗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이라도 계약하고 싶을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 금액대니까요. 내부에 들어가가지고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체 알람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거의 1억 원 정도 싸게 내놓은 신현동에 위치해 있는 빌라 소개해 드리려고 단지 바로 나와 있습니다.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지만 주변으로는 주택가와 타운하우스가 인접해 있고요. 다만 신현동에서도 약간 조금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이게 훌륭한 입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한 2분 정도 소요되고요. 이제 버스 타시고 서현까지는 20분 소요된다고 합니다. 자, 단지 외관은 하부 쪽으로는 대리석, 상부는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생각보다는 좁지는 않습니다. 세대당 차량 한 대씩과 추가적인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1.5대 주차 가능하다고 합니다. 3억대가 훌쩍 넘어갈 만한 멋진 테라스 빌라인데요. 급하게 내놓으셔서 그런지 시세 대비 1억 원 가까이 내놓은 매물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내부 들어가셔가지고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매가와 실입주 금액은 내부에 들어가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지만 1층이기 때문에 굳이 사용하지 않고 관리 비용도 절감되고 있습니다. 자, 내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는 3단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 같은 경우는 지금 넓은 거실 주방 LDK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 현관 쪽으로는 방 3칸과 욕실 2개 되어 있습니다. 원래 매매가 같은 경우는 한 7천만 원 이상 더 비쌌는데 급하게 매물을 처분하시느라고 많은 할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실과 주방부터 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수 같은 경우는 실사용 면적 30평은 되지 않는 것 같고 28평 되는 것 같습니다. 일반 빌라지만 좀 꾸밈이 있는 빌라고요. 지금 소파 자리 뒤편으로는 채광창이 지금 길쭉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통창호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테라스로 나가실 때 굉장히 편안하게 출입이 가능하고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빛도 잘 들어오는 편의 빌라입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고급 자재들이 꽤 많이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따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지만 굉장히 좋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장 같은 경우는 냉장고 두 대는 놓을 수는 없지만 냉장고 한 대와 오른쪽으로 많은 수납 공간과 광파 오븐 시공되어 있고요. 테라스 나가시기 전에 주방 쪽 안쪽에 위치해 있는 넓은 다용도실 보신 다음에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으로 건조기 세탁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닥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많은 바닥 남아져 있고요. 자, 그러면은 아주 멋진 테라스 보러 거실창 너머로 나가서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지금 나와 있고요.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측면 테라스 공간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나와서 왼쪽을 먼저 보여드리고, 조금 더 나오게 되면 데크로 마감되어 있는 한 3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철제로 되어 있는 창고로 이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거실에서 봤었던 멋진 테라스가 마주하게 됩니다. 바닥은 전부 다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어닝까지도 따로 시공을 해 두셨다고 합니다. 전기 사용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밤에나 뭐 추울 때나 다 전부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왼쪽으로는 나무를 심을 수 있는 텃밭과 함께 아주 넓은 데크 테라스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옹벽과 또 오른쪽에는 안전벽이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테라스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테라스 빌라입니다. 요즘에 이런 테라스 매매가 한번 살펴보시면은 3억 중반대를 훌쩍 넘어가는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현리 테라스 빌라 같은 경우는 매매가가 무려 3억 원이 넘지 않는 2억 7천에 급매 나온 테라스 빌라입니다. 실입주 금액은 한 5천만 원 이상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2억 중반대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높은 테라스 빌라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바닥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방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은 다 포세린 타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보시면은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침대 뒤편에도 채광창 설치되어 있지만 창호가 굉장히 다 넓은 창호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또 파우더룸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또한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간방입니다. 현관 왼쪽에 위치해 있고요. 짐들이 굉장히 많아서 크게 가늠이 안 되실 텐데 충분히 자녀가 쓰실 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자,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에는 지금 넓은 드레스룸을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 또한 지금 성인 자녀 방으로 쓰시기 적합한 크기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까지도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재 1억 원 정도 더 저렴한 매물을 내놓으신 테라스 빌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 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